다들 어서 와. 저건 천공의 하프잖아. 너희들 해냈구나. 바람 무늬가 새겨진 장미목, 조금 차가운 하프줄. 아주 익숙한 느낌이야.
어때, 벤티? 드발린을 불러낼 수 있겠어?
응. 하지만 이게 진짜 하프라도 지금은 힘들어. 보다시피 천년이란 시간이 지나면서 바람의 힘이 고갈됐거든. 지금 상태로는 다이루크의 술집에서 노래를 부르는 정도가 고작일 것 같은데.
내 술집에서 노래하겠다는 가수가 어디 한둘인 줄 알아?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다이루크 어르신, 중요한 건 그게 아니잖아. 이봐, 너 주정뱅이한테나 들려주려고 천공의 하프를 빌린 거야?
에헤.
에헤가 뭐야, 에헤가.
암튼 드발린과 소통하려면 한참 부족해. 하지만 이건 하프 문제가 아니라 하프 줄 때문이야. 이제 네가 나설 차례야, 이방인. 걱정 마. 설마 너한테 이렇게 귀중한 하프를 고치라고 하겠어? 이 하프 줄에는 바람 원소가 담겨 있어. 하지만 농도가 너무 약해. 드발린의 눈물 결정을 잘 보관하고 있겠지? 좋았어. 그걸 천공의 하프 위에 조금씩 떨어뜨려봐. 우와, 역시.
이 젊음을 되찾은 느낌은...
에이, 지금 자기 자랑한 거지?
천공의 하프가 그렇다는 소리야.
네가 결정을 정화해준 덕분에 하프의 바람 원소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어. 회복하려면 원소가 아직도 많이 부족해. 드발린의 눈물을 더 얻을 수만 있다면.
그런데 눈물 결정을 어떻게 수집하지?
지금도 드발린은 울고 있을 거야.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혼자 괴로워하고 있겠지.
드발린.
불쌍해.
이건 명예기사 혼자만의 일이 아니야. 페보니우스 기사단도 같이 움직이겠어. 눈물 결정을 얻으면 정화를 부탁할게, 여행자.
멋있는데. 영웅들이 같은 목적을 가지고 여정을 시작하는 장면은 언제나 근사하지. 그럼 이 노래로 너희를 배웅해줄게.
에? 게으름 피우려고? 날로 먹을 셈이야?
하프를 연주하려면 손이 필요해.
으이, 나 화났어. 너에게 우스꽝스러운 별명을 지어줄 거야. 정했어. 앞으로 너의 별명은 각설이야.
이렇게 바다에서 바늘 건지자는 식으로 찾고 있으니 옛일이 떠오르는군. 반년 전 도둑이 동풍의 용 유적지에서 보물을 훔쳐갔어.
우와, 뭘 훔쳐간 거야? 바르바토스가 사용하던 물잔?
아니, 만약에 그런 게 진짜로 있다면 몹시 귀하긴 하겠지만 그때 출토된 건 골동품 중에서도 가장
뭘 마시겠나?
아무리 소꿉친구라고 해도 깎아줄 수 없어.
얻기 어려운 거였어. 그 보물은 바람의 신의 기운을 담은 작은 병이야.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그런 유물도 있었구나.
무척 아름다운 보물이라 내 컬렉션에 추가하고 싶었어. 하지만 소식이 퍼지자 우인단에서 병 안의 신력을 탐내고 날 방해하기 시작했지. 놈들은 위조품을 대량으로 만들어서 각지의 시장에 풀었어.
아무리 소꿉친구라고 해도 깎아줄 수 없어.
그에 맞서 난 진짜든 가짜든 다 사들였지.
뭘 마시겠나?
그렇게 놈들과 지금까지 대치 중이야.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지금까지 가짜를 2,000점이나 봤어.
주량을 키울 필요가 있어 보이는군.
저들도 아직 진짜를 찾지 못했고.
아, 양쪽 다 제정신이 아니네. 그렇다면 암시장에 가면 아직 진품을 구할 수도 있다는 거야?
아무리 소꿉친구라고 해도 깎아줄
<laughs> 진품을 찾으면
뭘 마시겠나?
수 없어.
우대가로 넘겨줄게. <laughs>
좋아, 한번 해봐. 위조품이라도 절대 거절하지 않아. 구입하게 되면 와이너리로 찾아와. 20개를 모아오면 맥주 한 잔과 바꿔주지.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날 따라잡을 수 있겠어? 퇴로는 없어.